감사드립니다. 저는 이 기독교가 우리 대한민국 깜깜한 조선 말기부터 우리나라의 어둠을 밝히는 등불의 역할을 해오신 것을 배재학당 이승만 대통령의 전기와 그 각성의 과정을 보면서 깊이 많이 깨닫고 있습니다. 또 3.1운동 33인의 대표 중에서 16명이 기독교 관계자들이십니다. 그리고 독립운동의 전 과정과 대한민국의 건국 과정에서도 우리가 지정학적 위치로 봐서는 마땅히 공산화가 되어야 할 대륙의 끄트머리에 있습니다만은 공산 대륙의 이 끄트머리에서 자유의 대한민국을 세우게 된 것은 바로 이승만 대통령과 기독교의 영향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.